여기는 당장 장군이에요.
불안하네요. 네.
그래서 빨리 여기를 뭐 이렇게 지키거나 이렇게 지키거나, 지금 정수는 뭐 이런 정도 할 수 없이 지켜둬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네, 장문하고 또 선수 잡고 하나 밀어두거나 하면 이제 아주 긴 또 바둑입니다.
그러면 뭐 장문으로 잡나요?
자, 여기서 이제 이런 자리에서 꼭 배울 만한, 이렇게 움직이는 건 가장 나쁜 수라고 돼 있죠.
네.
갖다 붙였는데 늘고 또 밀었어요. 네. 그러니까 또 늘었거든요. 이때 단수를 했습니다. 이때라도 이제 손을 빼고 여기를 지켜뒀으면 아직 긴 바둑 같아요. 뭐 하다못해 이렇게 해도 들어가면 쌍립을 하니까 못 둘 건 없을 것 같아요. 끊는 맛, 따내면 끊고, 여기를 지키면 잇고, 이래 뒀으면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건 볼만한 수 아니겠습니까? 이걸 안 두고 이었어요.
네, 여기서 또 이었죠.
그러니까 입구자로 가고, 네, 끊겨버리니까. 이건 뭐 이렇게 건너붙여 끊어버렸어요. 아예 건너붙이니까 이걸 놓고 뿌리를 끊어서 단수 몰고 잇고 여기를 끊어갔습니다만 이제는 이게 너무 크게 들어가 버렸죠.
네.
또 후수가 됐어요. 그리고 여기로 왔습니다만 이제 마지막 장면입니다. 여기서 이거 삼, 삼 뛰어 들어가야 되고, 여기서 이 모양을 연결했어야 되고, 여기서 이제 받을 때 잘 받아야 되고, 지금 네 번째입니다. 건너붙였습니다. 자, 건너붙이고 맞고 끊어갔어요. 여기도 또 마지막에 참 기가 막힌 장면이 나오네. 이렇게 놓으니까 들여다봤습니다.
네.
그러니까 여기 하나 들여다보고 놓고 이제 뚫은 건 좋았어요. 씌워갔습니다. 자, 또 젖혔죠. 자, 하나 나간 건 좋았습니다. 또 나갔습니다. 이때 어디라도 여기를 나가야죠. 이걸 나가면 지금 흑이 대책이 없는 장면인데 여기를 늘었어요. 이때도 흑은 여기를 이어야 되겠죠. 이렇게. 그럼 백도 여기 밀어서 상당히 큰 집이 납니다. 그게 싫으니까 여기를 나가서 뚫어버렸어요. 자, 이걸 놓으니까 꽉 이어줬습니다만, 네, 뚫렸어요.
아, 이거는 뚫렸네요. 네.
뚫렸는데 지금 이걸 젖혔거든요. 찌르고 맞고 뿌리를 끊었으면은 일단 석점은 살릴 수가 없습니다.
이쪽 올려.
이, 아니, 여기요. 네, 그럼 이으면 늘어버려서 이게 단, 이어보세요.
네.
단단수가 되거든요. 늘어버리면. 네. 늘으면 여기를 지켜도 젖히면 죽어버리거든요. 근데 여기 씌워갈 시간이 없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이걸 끼웠는데요. 이거는 이제 끼울 필요가 없었고, 하나만 더 보여드린다면 이렇게 해서 마지막 장면인데 밀고 늘고 갖다 밀었어요. 밀고 이제 붙여서 치받고, 그러니까 마지막만 보여드렸습니다. 밀고 늘고 또 밀고 늘었어요. 저 나릿자가 갖다 붙였습니다만, 네, 이렇게 해서 이게 수가 안 되죠.
어, 좋은 순환인가요?
네.
아, 이렇게 젖히더라도, 네.
그래서 이게 다 죽게 돼 끊고 나가버리니까. 네. 그래서 끝난 장면인데, 이번 바둑은 여기 삼, 삼 뛰어 들어가야 되고, 이런 장면에서 여기를 빨리 이어야 되고 찔렀으면 여기 잡을 필요가 없었고요. 이 장면이 또 끊기는 건 너무 간과했죠.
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뭐 이렇게 실수가 많을까 생각하실지 모르지만요.
네.
관전자의 입장이 아니고 또 대국자의 입장이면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실수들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까지 오늘의 수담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네, 이것만은 알고 두자 절묘한 맥 시간입니다. 네, 때로는 구단도 간단한 사활을 착각하기 쉬운데요. 오늘은 실전에서 나왔던 그 문제를 한번 뽑아보았습니다. 네, 지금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도전기였죠. 일본 도전기였는데요. 임해봉 구단과 가토 마사오 구단의 실전 대국에서 나왔던 모양입니다. 바로 이 빠진 수를 어, 백으로서는 선수가 아니다 생각을 했던 거죠. 하지만 자, 이렇게 되었을 때 이것은 선수가 맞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흑이 잡을 수 있다는 소리인데요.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디를 두던지 간에 백이 이곳을 두면 완벽하게 살아있죠. 자, 첫 수는 뭐 여러분들 다 아실 테고요. 자, 이 다음부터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 자, 바로 여기서의 정답은요. 그냥 찌르는 것은 맞고, 자, 이렇게 끊게 된다면 네, 그냥 간단하게 단수를 이렇게 치어서 이것은 실패로 끝이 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수순이 중요한데요. 네, 여기서의 정답은 바로 붙이는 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만약에 이런 식으로 둔다면 이것은 뭐 이렇게 두어서 넘어가게 되면 살 수가 없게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백의 최강의 응수는 바로 이 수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수순이 아주 중요한데요. 만약에 함정으로, 자, 역시 이렇게 두는 것은 네, 이렇게 두어서 걸리게 되고요. 네, 백이 이렇게 두는 것 또한, 네, 흑이 이렇게 두는 것은 백이 이렇게 막혀서 백의 함정에 걸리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착각하시기 쉽지만, 자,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아실 텐데요. 자, 이렇게 늘어서 이것은 바로 후절수가 되겠죠. 아주 유명한 후절수가 실전에서 나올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서 석점을 잡을 수가 있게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수순이 아주 중요한데요. 자, 여기서는 이렇게 붙였을 때, 자, 이렇게 두었을 때 그냥 두는 것은 후절수로 백이 살 수가 있게 되고요. 바로 정답은 이렇게 젖히는 수가 되겠습니다. 백이 이렇게 단수 친다면 이것은 이어서 간단하게 잡을 수 있고요. 그래서 백은 네, 이렇게 먹여치는 수순이 돼야겠죠.
자, 하지만 이곳에서는 네, 가만히 이렇게 늘어가는 수가 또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둔다면 이것은 네, 이렇게 두어서요. 두 점을 잡더라도 또 먹여치고 네, 받게 되어서 이것은 흑이 잡히게, 백이 잡히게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백이 이을 수밖에 없을 때 포기하지 마시고 바로 있는 수를 찾아내야겠죠. 자, 이곳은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요. 때릴 수밖에 없다면 네, 바로 단수를 쳐서 이것은 흑이 잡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네, 다시 한번 본다면 자, 수순들이 중요한데요. 자, 구단도 착각을 했던 바로 실전 모양입니다. 치중을 가고 네, 붙이고 네, 이곳을 둘 때 젖히고 먹여치고 네, 그때 이렇게 느는 게 바로 정답의 수순이 되겠습니다. 네, 두 번째 문제 보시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도 비슷한 문제인데요. 자, 여기서의 정답은 네, 이렇게 붙이는 첫 수 찾아내기는 쉽지, 어, 쉽게 되겠죠? 자, 붙이고 난 다음에요. 백이 이을 때 자, 이렇게 느는 수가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받아준다면 이것은 이렇게 붙여서 어, 흑이 잡을 수가 있게 되겠는데요. 여기서 이제 백의 반격 수단이 나오게 되죠. 자, 백은 네, 이렇게 두는 좋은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둔다면요. 네, 이런 식이 돼서 이것은 뭐 빅 모양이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렇게 두었을 때 이제 흑의 좋은 수가 준비가 돼야 되는데요. 간단하게 패도 나지 않고 빅도 나지 않고 네, 이 수를 찾아내는 게, 어, 이 문제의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만약에 이어준다면 네, 이렇게 두어서 잡을 수가 있고요. 백은 네, 이렇게 두는 수가 가능해야 되지만요. 자, 이쪽을 단수치고 받을 때 네, 한 점을 잡게 된다면 이것은 양자충의 형태로 간단하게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 두 문제를 풀어보았는데요. 귀와 변, 중앙 중에서 가장 오묘한 것은 귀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오늘 문제들 정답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주 승부의 시간에는 어떤 문제 준비되어 있나요?
네, 한국리그에서 벌어졌던 건데요.
네.
김승재 이 단과 고군태 육 단 간에 벌어진 장면인데요. 네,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모양은 이제 사활 문제가 걸렸습니다. 이 귀만 직접 집중적으로 보시겠습니다. 고군태 육 단이 흑번인데 여기를 지켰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